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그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죄악을 벗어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하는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하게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아멘. 네, 할렐루야. 생명의 주 말씀 앞으로 나오신 나공교회 성도님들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사랑, 판결보다 앞선 은혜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살펴보았듯이 오늘 본문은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사탄에 의해 고발되어 법정 앞에 선 모습으로부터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스가랴의 환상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실제 일어난 일보다는 스가랴의 환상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가랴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다, 환상을 보이셨다라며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법정에 서게 된 원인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죄로 인한 것일 수도 있고요. 또한 당시 유다 백성들의 영적 피폐함과 죄를 여호수아라는 대표성을 가지고 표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죄가 있다라는 것이죠. 죄가 있었기에 사탄으로부터 고발되어 지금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흡사 어디에서 많이 본 듯한 장면입니다. 바로 욥기에서 이런 장면이, 비슷한 장면이 등장하죠. 바로 천상에서의 법정과 같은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욥기에서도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욥을 정죄하고 고발합니다.
하나님은 욥을 변호하나 사탄은 욥이 하나님을 잘 믿을 수밖에 없었던 여러 이유들을 들먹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요소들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분명히 배신했을 것이라며 사탄은 확신에 차며 말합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교묘하게 비난하고 이간질하며 하나님 앞에 고소하는 것이죠. 사탄은 하나님께도 이처럼 행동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충동시키고 이간질하며 서로 비난할 것을 끊임없이 유혹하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인 것이죠. 사탄은 사람 혹은 세상 어떠한 각기 여러 모양과 환경을 통해서 믿는 자들로 하여금 격양시키고 분노케 하며 흔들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서로를 향해 정죄하고 대적하게 만드는 것이죠. 몇 년 전 제가 살던 집에서 이제 차로 출근할 때 보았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거의 동일한 시간대에 이렇게 앞집에 사시는 아주머니가 항상 잔뜩 짜증난 표정을 지으며 자신의 주차장을 살피는 것을 보았습니다. 뭔가 이 아주머니의 루틴 같았습니다. 그리고 빗자루로 쓰레기를 치우고 온 건너편에 있는, 즉 제가 살고 있던 그 원룸 집 화단에 그 쓰레기를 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몇 번 그런 장면을 계속 보게 되었고요. 저는 그러려니 했습니다. 뭐 제가 집주인은 아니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이분이 일 톤 트럭을 타고 가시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는데 그 트럭에서 이러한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아, 네. 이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분도 믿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그 찬양에 흥겹게 이렇게 어깨를 들썩이며 운전자와 함께 가는 장면을 몇 번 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모습에 손가락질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겠지만 저는 처음부터 이런 모습을 그리 이상하다 여기지 않았습니다. 믿는 자들이라 하여도 분명 우리의 삶에 이중적인 모습은 존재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런 모습을 가질 수도 있고 행동할 수도 있다라고, 물론 그렇게 해서는 분명히 안 되는 줄 알지만 그럼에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 앞에 이중 주차로 인해서 제가 제 차가 이제 빠져나갈 때 그 앞집 주차장을 조금 침범해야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앞집 주차장이 이렇게 그렇게 많이 침범하지는 않았는데요. 갑자기 화를 내며 어디선가 그 아주머니가 나타나시며 저에게 불같은 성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서는 그 쇠사슬 같은 걸로 자신의 주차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이렇게 거는 모습을 이렇게 출근길에 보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한 번도 그분께 짜증 내본 적 없었던 그때 제 안에 충동적인 짜증과 분노의 마음이 일어, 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출근하는 내내 그 아주머니의 이중적인 모습과 행동에 너무나도 화가 났고 판단하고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그렇게, 그런데 찬양을 그렇게 들으면서 그런 생활을 한다? 아, 이거는 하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그 아주머니를 정죄하며 이렇게 판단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마음이 진정되고 나니 판단하고 있는 저의 모습이나 그 아주머니의 모습이나 다를 바 없는 죄인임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삶의 다양한 모습으로 충동하게 하고요, 비난하게 하고요, 상대방을 자신의 판단과 윤리에 맞춰 고소, 고발하게 합니다. 사탄의 계략은 결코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여전히 상대방을 비난하게 만들거나 혹은 스스로 비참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이죠. 사탄은 스스로에 대한 충동까지도 일으킵니다. 마치 가룟 유다가 예수를 죽게 만들었다라는 그 비참함과 참혹함으로 스스로를 비관하였듯 우리 삶을 충동질하고 자포자기하도록 무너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주변에 우울증과 조현 증세로 살아가는 이들이 많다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과거에는 우울증이라는 것 물론 잘 드러나진 않았지만 이제는 우울과 조현이 우리 사회에 아주 흔한 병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에게조차도 비난과 비관하는 모습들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사탄의 충동은 생명을 무너뜨리고요, 생명을 죽이기 위한 것입니다. 남을 정죄하고 판단함으로 상대방의 영혼을 죽이게 만드는 것이고 나의 스스로, 나를 스스로 비관하여 내 영혼을 죽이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인 것이죠. 만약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적으로 누군가가 미워지고 누군가를 향한 비난이 계속 있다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사탄이 여러분을 충동시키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잘못하였다 하여도 그 잘못을 판단하는 것은 사탄도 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판단하고 있는 나조차도 상대방을 용서하기보다는 더욱 그의 잘못을 헤집어 놓고 파헤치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죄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생각과 판단으로서 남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변하고 있는, 대표하고 있는 여호수아가 전혀 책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는. 그러나 사탄은 살리고자 함이 아니라 죽이고자 이 여호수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죄성을 지니고 있는 불완전한 우리 역시도 세상의 방법과 사탄의 계략처럼 상대방을 죽이고 밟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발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사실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에게 지금 법정 소송 중인 어떤 것들을 뭐 철회하십시오, 뭐 세상의 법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기준, 우리의 삶의 기준, 그것이 오직 하나님임을 잊은 채 용서와 사랑이 아닌 사탄의 충동질과 계략으로 인해 혹시 나도 모르게 상대방, 상대방의 그 영혼을 죽이고자 하는 모습인지를 스스로 살펴봐야 한다는 의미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격은 판단하는 자격이 아니라 오직 은혜 받는 자격만이 주어지는 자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요, 우리는 판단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은혜 받는 자격만 주어진 자들입니다. 우리의 죄인됨도 우리의 연약함도 오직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지 아닌지를 평가받는 것이지 사람들 앞에서 죄를 묻거나 세상 앞에서 죄를 묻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모든 판단과 결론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가랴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라며 오늘 말씀이 나옵니다. 앞서 죄를 지은 자는 분명 대제사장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사탄에 의해 재판장 앞에 나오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재판장의 판결은 지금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까? 지금 죄를 누구에게 묻고 있었습니까? 여호수아입니까? 아니죠. 사탄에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한다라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너지고 불타버려 형편없어진 그 연약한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과 그 백성들을 다시 선택하신 만군의 여호와가 죄를 기소한 사탄을 책망한다라며 오늘 성경은 연약한 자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소하고 있는 사탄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까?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상처투성이, 몸과 마음의 아픔과 시련, 고통에 휩싸이고 그 어떠한 답도 누군가가 그 불구덩이 안에서 꺼내주지 않는다면 하염없이 타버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새까맣게 타버린 이 연약한 영혼을 네가 무엇인데 정죄하느냐 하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죄인으로 나온 그 여호수아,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시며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많은 인생을 저주하고 책망하여도 할 말 없는 하나님은 사탄처럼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요, 불쌍히 여겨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죄 많은 인생을 책망하셔도 우리는 할 말 없이 그 책망을 받아들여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책망치 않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형편없는 이스라엘을 형편없는 것으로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쌍하게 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형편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형편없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쌍하게 여겨 주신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긍휼히 여겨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불 속에 있던 나무를 보고 이제 너 더 이상 쓸데없어. 저 상처투성이와 새까맣게 타버린 저 나무 버려줘도 할 말 없다 라며 오히려 버리셔도 상관없는 이 작고 작은 그슬린 나무를 향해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이죠. 동일하게 오늘 살아가는 우리 현실, 마음이 타들어가는 아픔과 슬픔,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통과 괴로움, 사탄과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내까짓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비웃음치고 조롱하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러한 연약한 그슬린 나무를 보시며 오히려 조롱치 아니하시고 불쌍하게 여기십니다. 도리어 연약한 자를 기소하고 고소하던 대적자들을 향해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법정 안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팩트, 이 사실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죄인을 사랑하신 하나님, 연약한 죄인을 포기하시지 않은 하나님, 이것이 핵심인 것이죠. 그렇게 이곳은 더 이상 재판하여 판단하고 죄를 묻는 재판장이 재판장 법원이 아닌 것이죠. 법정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용서와 회복, 생명을 살리게 되는 병원으로 하나님께서는 바꾸십니다. 판단하고 있던 이 재판하고 있던 장소가 생명을 살리는 곳으로 바꾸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한량없는 위로를 허락하십니다. 스가랴 삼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기소당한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던 그 옷을 벗어 천사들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실 거룩한 곳에는 더러움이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더러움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내가 네 죄악을 모두 제거하였다라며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고 옷을 입히고 천사들은 그 곁에 섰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어떤 의미인 것 같습니까? 물론 죄가 사라졌다라는 가장 중요한 의미와 함께요, 지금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까지 사탄에게 끌려와 바닥에 무릎 꿇려 하나님과 천사 앞에서 무릎 꿇고 재판을 받던 이 죄인이 지금 천사들과 나란하게, 나란하게 서게 되었다는 것이죠. 마치 탕자가 자신의 신분을 잃어버렸으나 다시금 회복되는 장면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인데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시죠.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라고 합니다. 왜요? 왜요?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기에, 내가 잃어버렸는데 다시 얻었기에, 너무나도 소중하기에, 그렇기에 세상과 사탄 앞에 끌려와 죄를 고발당하던 이 여호수아, 그리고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일으키시어 아름다운 옷으로 입히시고 우리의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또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신 재판장, 그렇게 하신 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죽은 줄 알았으나 나의 자녀를 다시 찾았다. 내가 잃어버렸다 생각했는데 다시 얻었다라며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죄악을 제거하시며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주목하고 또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기 계신 나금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 옷을 입혔다라는 것, 아름다운 옷을 입혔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고 자녀로서 인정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다른 그 어떠한 것도 아닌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인생은 어떠한 인생입니까? 내 인생의 문제, 죄의 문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라고 인정하고 따르는 그런 믿는 자들의 인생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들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날 사랑해 주시고 사람들은 날 비참하고 더럽고 치욕스럽다고 말할 때 나의 이 더러움을 불쌍히 여기시며 벗기시고 그리하여 내 인생의 죄를 몰아내시며 내가 구원자가 아니라 내 삶의 구원자가 오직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 오늘 우리는 그 인생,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인생으로 오늘 또 우리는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혹여 추악하고 더럽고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어떠한 흠집들이 여러분들의 그 옷 가운데 있다라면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의 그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으로 바꾸시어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옷은 그리스도라는 옷일 것입니다. 스가랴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서 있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네가 만일 내 도를, 내 길을 행하며 내 규례, 내 율법, 내 말씀을 지킨다면, 그렇기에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사실 그분의 길을 걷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삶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길을 걷고 행동한다라는 것, 여러분 무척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 영생을 약속받은 자들은 그 어려운 길을 사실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구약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고 말해지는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찾아와 주님, 구원받기 위해선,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는 질문에 예수님은 도리어 그 율법학자에게 그럼 율법에는 무엇이라 나와 있냐? 너희가 말하는 그 규례와 너희들이 말하는 그 말씀에는 무엇이라 나왔느냐고 역으로 질문합니다. 그럴 때에 율법학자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라고 말할 때에 그때 그 율법대로 행한다면 네가 말한 그 영생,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생각, 좀 더 다르게 생각하면 그 도를 행하며 규례를 지킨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이고요, 마음을 다해야 하는 것이고 뜻을 다 해야 하는 것이며 우리의 모든 힘과 전력을 다 쏟아붓는 것, 그렇게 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 행동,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오늘 말씀처럼 네가 내 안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면 네가 내 뜰을 활보하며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할 것이라고 지금 스가랴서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세상과 사탄의 충동, 충동과 유혹으로 인해 언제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함 가운데서 사실 살아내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아름다운 옷을 우리에게 입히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옷에 걸맞지 못한 인생으로 오늘 또 우리는 살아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를 향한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약속을 행하셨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스가랴 삼 장 팔 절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겠다 라며 말씀하십니다. 이제 죄로 인해 항상 무너지고 매번 제사를 드려야 했던, 여러분들 이렇게 오후 예배 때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간 제사장으로서는 이렇게 죄를 모든 것을 씻어내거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예표되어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그분, 그 최종적인 구원자, 곧 나의 종, 나의 삯을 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신 것이죠. 그 삯은 이 세상 가운데도 너무나도 약하고 아주 작게 보이는 싹입니다. 그러나 분명 이 싹을 틔어 나의 구원을 이루어 보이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약속 가운데서 살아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약속의 실체 가운데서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스가랴 삼 장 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겠다라며 한 돌을 보라 라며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의 눈이 달렸다고 하니까 매우 기괴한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 칠은요, 완전수로서 삼, 칠, 이 모든 것은 이제 하나님을 뜻하는 완전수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돌은요, 신약 성경에서 말하듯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보이나 사실 모퉁이 머릿돌이 되어 이 세상의 근본이 되는 주춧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요. 구약에서는요, 다니엘서에서 나오듯이 모든 우상들을, 곧 시대의 그 제국들을 상징하는 그 우상들을 철저하게 깨부수는 돌로서 등장합니다.
그리하여 세상과 시대의 흐름, 세상의 문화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에게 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돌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의미를 나타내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는 것, 오늘 힘들고 좌절스러운 내 인생 가운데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더럽고 추악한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분의 하늘나라, 내 마음 가운데 하늘나라를 허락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앞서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이 세상도 천국처럼 천국처럼 화하도다. 이 세상이 천국처럼 따뜻하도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가 기쁘고 나의 삶 가운데 문제가 없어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아니라 내 삶 가운데 문제가 있어도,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와 상관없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그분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돌보시고 오늘 또 주관하시고 이끄실 것이기에 확신하기에 내 삶이 하늘나라 같지 않다 할지라도 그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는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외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늘나라는 내 마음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와 나의 더러움, 나의 위치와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이끄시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그 한 영혼을 오늘 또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옷으로 입히셨죠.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아름다운 옷으로 입히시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삶 가운데 소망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 우리에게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문제가 더 크게 보여 내 눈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가 더 뚜렷하게 보일 뿐이지 우리의 신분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하나님을 통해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우리의 신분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소망하셔야 합니다. 당장 내 앞에 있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고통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하시기에 나에겐 그것이 소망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내 영혼에 은총 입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중한 죄를 벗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이 천국처럼 화하도록 하실 수 있는 것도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위로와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만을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 또 여러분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